실제로 제가 이 친일 인명사전을 가지고 일본의 이 한국사 학자분한테 갔었어요.
네. 예, 예.
그래서 이걸 선물로 드렸더니 쭉 명단을 보더니 싱긋 웃으시면서 어, 대한민국 유명한 사람 인물 사전이네?
예.
대한민국 성공한 인물 사전이네? 이렇게 웃더라고요.
참 웃긴 하지만 참 그게 참 씁쓸하면서도 부끄러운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면서 예. 아, 좀 민망하죠, 저도.
예.
이것이 바로 친일 인명사전이 주는 충격이에요.
그러니까 친일인명사전은 그 화장을 다 지우고 민낯을 드러나게 한, 맨 얼굴을 드러나게 한 그런 작업이었네요.
예. 한국 수군 당황한 거예요. 박근혜 씨만 하더라도 아버지가 친일파 아니에요. 김무성? 아버지 친, 친일파 아니에요.
예, 예.
지금 케이비에스 이사장 이인호 할아버지가 친일파야. 인명사전에 들어가 있어.
예. 아.
이런 게 올 대한민국의 민낯이라는 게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?
이 친일 인명사전이 그 수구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냈기 때문에 결국은 위기를 느낀 수구, 수구 세력이 아, 역사를 좀 우리에게 유리하게 바꿔놔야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군요.
그렇죠. 여기서 당황해 하고 있는데 이 친일 인명사전과 함께 진행되어 왔던 게 바로 노무현 정부의 해방 이 이후 과거사 청산 문제가 또 나오니까 엎친 데 덮친 격이 되는 것입니다.
예.